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?
네.
응, 뭔데? 뭐가 그렇게 궁금해? 왜, 왜 날 소환했어? 응.
선생님, 혹시 요즘 핫한 논쟁거리가 있는데, 네.
핫한 논쟁거리가 있다고? 뭔데?
어, 깻잎 논쟁이라고.
깻잎?
네.
깻잎? 깻잎이 왜?
아, 깻잎 논쟁이 그 선생님과 선생님의 남자친구의 여사친?
응. 내 남자친구?
네.
없는데? <laughs> 어, 없어. 어, 근데. 어, 있다 가정하고. 오케이.
네네.
응.
그 셋이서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사친이 깻잎을 못 떼고 있는, 있을 때 남친이 여사친의 깻잎을 떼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? 없다고 생각하세요?
그걸 왜 떼줘? 지가 떼야지. <laughs> 아, 깻잎을 떼준다고? 뭐 못 뗄 수도 있지.
네.
그게, 그치, 붙어가지고.
네.
아, 아, 그걸 사람한테, 뭐- 그게 논쟁이야?
네.
그, 그게, 그걸, 어, 애들 사이에서, 아, 왜 그렇게 그걸 떼주냐?
네네. 네. 아니면 이제 배려심으로 이제 떼줄, 이렇게 깻잎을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.
배려심?
젓가락으로.
음, 내가 있어, 옆에?
네네.
안 되지. 있을 수 없는 일이지. 지가 떼야지. 그럼 그 여자애는 내 친구야?
아니요, 남자친구의 친구예요.
남자친구의 친구? 근데 왜 같이 먹어?
네.
밥을 먹어? <laughs> 안 되는 일이야. 안 돼, 안 돼. 나는 안 되네.
네.
어, 그거 쉽지 않아. 왜, 아니지. 떼주면 안 되지. 절대 그런 일은 하면 안 되지. 응.
그리고 다음에, 다음은 새우 논쟁인데요.
새우?
네.
응.
그 절친이 애인 새우 까주기 또는 애인이 절친 새우 까주기 둘 중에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?
어. 그래서 애인이
애인, 애인이 절친 새우 까주기 또는 절친이 애인 새우 까주기. 애인은 선생님의 애인인 거죠. 이제.
젠장, 씨. <laughs> 안 돼. 안 돼, 안 돼. 내가 한번 수업 중에도 얘기했는데, 새우는 엄마만 까주는 거야.
네네.
<laughs> 엄마만. 그건 안 되는 일이야. 왜? 근데 그게 논쟁이야?
네네.
아, 그럼 그걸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네?
있을 수도 있겠죠?
근데 너도 인정 안 하는구나.
<laughs> 네.
<laughs> 그건 안 되는 일이야. 뭐 왜 까줘? 지가 까야지. 그 새우는 되게 민감한 문제야. <laughs> 그건 안 되는 일이야. 나는 안 되네.
네.
나는 인정할 수 없어. 안 되는 거야. 새우는 엄마만 까주는 걸로? 오케이. <laughs> 또.
그리고 그 절친에게 끼부리는 애인 또는 애인에게 끼부리는 절친 중에 어떤 게 <laughs> 나으세요?
얘 제기랄 씨. <laughs> 아니 왜 끼를 부려?
서로가?
네.
아우, 그 둘 중에 만약 고르면, 어, 아, 둘 다 안 된다, 안 된다.
네네.
안 된다. 왜 끼를 부려? 내 남자친구가 내 여자친구한테 끼를 부린다고?
네네.
있을 수 없는 일이야. 둘 다 아웃이야. <laughs> 그건 안 되는 일이야. 나랑 사랑이 식었나? <laughs> 그건 안 되는 일이야.
네.
음. 그게 논쟁이 되는구나, 요즘은. 또.
그리고 이상형과 일 박 이 일 여행 아니면 동성끼리 초호화 크루즈 팔십 일 세계 여행 어느 게 더 좋으세요?
<laughs> 음. 에, 어, 이상형이랑 일 박 이 일.
네네.
그게 더 나을 것 같아. 일단 나는 크루즈 여행은 안 돼.
어, 왜요?
배멀미가 겁나 심해.
아,
그래서 나는 크루즈는 전혀 안 되는 일이야. 어, 이상형과 일 박 이 일.
음, 네.
그게 나아.
네.
크루즈는 아닌 걸로.
네.
오케이.
그리고 애인에게 십 년지기 이성 친구 한 명 또는 가끔 안부 묻는 이성 친구 열 명 어느 걸 고르시겠어요?
음. 아, 십 년 지기 한 명.
네네.
음. 그리고 가끔 안부를 묻는 열 명?
네네. 네.
가끔 안부를 묻는 열 명. 이게 나의 현재 상태.
오.
십 년, 한 명은 너무 부족해.
음.
어, 열 명의 다다익선. 열 명이 낫지.
네. 그리고 애인으로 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 아니면 내가 더 사랑하는 사람 둘 중에 어떤 사람이 더 좋으세요?
음. 어, 애인이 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.
오.
음.
음.
나는 사랑을 받고 싶은 사람이니까. <laughs> 또.
그리고 네.
많네. 음.
애인과 싸웠을 때 우는 애인 또는 연락 안 하는 애인.
왜 울어? <laughs> 왜 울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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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울어? 남자가 울어?
<laughs> 감정이 북, 북받쳐 올라와서 네.
아, 감정이 확 부풀어가지고? 어, 웬일이야. 귀엽다. <laughs> 근데 말을 안 하는 애인?
네, 연락을 안 하는 애인이요.
어머, 그건 아웃이다.
음.
잠수 탄 거야?
네네.
아, 나 그런 새끼 있었어. <laughs> 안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.
네.
절대 안 되는 거야. 차라리 우는 게 나아. 우는 건 내가 달래줄게.
음.
닦아줄게. <laughs> 너무 재밌다. 또.
그리고 남친이 여사친과 꼭 손깍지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? 아니면 불가, 손깍지요?
뭔 깍지? 손? 이, 이거?
네.
이거는 기도할 때만 하는 거야. <laughs> 왜, 왜 다른 남자랑 왜 좀 안 되지? 안 돼. 그건 아닌 걸로.
네. 그리고 마지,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.
음.
남친이 남, 사- 남친의 여사친 가구 배치를 도와주러 가도 된다? 안 된다? 어느 입장이세요?
나한테 뭐 얘기하고 괜찮은데, 그 요즘에 다 가구 배치해주지 않나?
네.
보면?
맞아요.
왜 굳이 다른 남자친구를, 지 남자친구는 아니잖아.
네.
아, 근데 그냥 이렇게 도와달라고?
네네.
아유, 요즘에 그 다 아파트별로 그 도와주시는 분들 계셔. 그분들한테 시키면 되지 왜 또 그건 안 되는 일이지.
네.
응. No, 안 되는 일이야.
네.
됐어?
네.
오케이. 아, 그게 궁금했어?
맞아요.
어. 선생님이 딱 부러지니까 그렇게 정리하는 걸로. 새우는 엄마만 가지고.
<laughs> 네.
오케이.
네.
다음에 만나.